카자흐스탄의 어느 오두막 펜션. 영철의 무관심에 영숙은 자리를 박차고 떠나는데. Good morning. 네, 오늘은 넷째 날이고요. 원래는 또 캠핑을 하러 가야 되는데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온다고 해서 이제 빅 알마티 밑에 있는 펜션을 갑니다. 펜션을 가니까 저희가 삼겹살을 사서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마트를 갈 거고 택시를 불렀습니다. 여기 택시는 우버랑 비슷한 다른 어플이 있거든요. 이 어플로 부르시면 카드로 등록하고 결제를 하면 되니까 택시 비용이 싸서 편하게 다닐 수가 있습니다.
Ice vanilla latte.
똑같진 않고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싱거워.
뭐
뭐 좋아해요?
저 이거 저 기네스하고 호가든하고 코로나도.
기네스? 사대주의네.
<laughs> 네?
사대주의 알아요? 사대주의 뭔지 알아요?
사대치 무슨
서양을 좋아하는 거.
아, 그거
<laughs> 미국 좋아하고 <laughs> 독일 좋아하고.
네, 독일도. 그리고 이거는 카자흐스탄 맥주인데 제일 고급 카자흐스탄 제일 고급 맥주예요.
체코 맛있잖아. 네. 오, 아 그래요? 제가 먹어볼게요.
이거는 저 일반보다 더 비싸요. 비싸고 고급. 그리고 그 식단도 있어요. 스테이크 하우스, 유명한 스테이크 하우스 여기 옆에 제일 비싼 스테이크 레인보우 식단 있어요.
이거요? 카스는 없어요?
가스는 여기는 왜 있었어요.
아 그래요? 아, 파는 데가 근데 어디 있긴 있어요?
가스는 있어요.
딴 데 가면?
있긴 있죠.
네, 한국 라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카자흐스탄이 또 초콜릿이 유명하다고 하는데, 네, 여기 누가 봐도 카자흐스탄 초콜릿 한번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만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자흐스탄은 우유가 유명하고요. 그래서 또 치즈가 유명하고, 아무래도 지리적으로 유럽이랑도 가까워서 유럽 물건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한국 초코파이도 있고 종류가 굉장히 많네요. 한국보다 많은 것 같아요. 또 아이스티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 여기는 물보다 차를 많이 먹는 문화라서 이런 홍차, 블렌드 홍차 선물용으로도 많이 사갑니다. 네, 여기 마트는 좀 비싼 편이라서 마트보다 이런 선물용은 시장을 가거든요. 아르바트 거리라는 시장을 가는데 거기서 구매를 하시면 더 저렴하게 기념품 살 수 있습니다. 저는 요 맥주가 맛있더라고요.
오늘은 웰터 익스페리먼트와 함께 여행을 합니다. 3layer slit reflective hard shell은 웰터 익스페리먼트에서 자체 개발한 완전 방수 3layer 자켓입니다. 몸통 양쪽에 56cm의 ventilation이 위치해 있어서 날씨 변화에 아주 유용합니다. 치노 climbing stretch ripstop pants는 사방으로 늘어나는 ripstop stretch 원단을 사용해서 너무 편리합니다. 종아리 쪽에는 35cm의 통기용 지퍼가 있어서 아주 시원하게 다닐 수가 있습니다. 앞에 유리도 깨져 있어. <laughs> 대자연입니다. 여기서 잘 거예요.
야, 여기 되게 좋다.
와, <laughs> 저 너무 좋다.
와, 너무 좋다. 나 보기만 해도 너무 좋다, 세상에.
이런데 오고 싶었어.
와.
올라오니까 인터넷이 잘 안 되네요. 그러니까 저런 데서 자는 거 아니에요? 통나무 같은 거? 그렇죠. 고도가 높으니까 확실히 쌀쌀합니다. 대단한 데 왔습니다. 관광객도 많고, 솔직히 투어 아니면은 이런 데서 저는 잘 생각은 안 할 것 같고 구경은 하러 오겠죠. 근데 투어에 비용이 포함이니까 사람이 여러 명이니까 또 가격이 좀 있어도 또 이렇게 좋은데 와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와, 여기 잔다. 이거지. 아, 이거 통유리네요. 통유리. 밥이죠. 대대대대박이고 대대대대박이야 대대대대박이야 대대대박이야. 2층이네. 호수 이름이 빅알마티고 여기 산 이름이 있어요?
네. 아유사이. 이거는 지역 이름 아유사이.
아유사이.
아유는 곰 뜻이에요.
아, 곰.
네.
사이는요? 곰의 지역? 이런 건가?
곰이 지역.
곰의 지역. 여기 곰 나와요? 곰 나오나 본데?
저도 여기서 처음.
몰라요? <laughs> 처음이에요?
네.
<laughs> 좋은데 많이 오네. <laughs>
이게 생기는지 얼마나 안 됐어요.
오, 그러니까 이게 다 새 거 같아요.
새거 같아요. 저거 집들이 다 새 거예요.
아, 이런 것도 다 새 거. 아, 일단 화장실도 엄청 깔끔하네요. 이 카자흐스탄이 지금까지는 관광에 그렇게 관심이 없었는데 요즘에 관광 산업이 많이 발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새로 생긴 곳이고 그렇다 보니까 뭐 화장실 건물들도 다 새로 만들어서 엄청 깔끔하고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뭐 앞으로 관리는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지만, 네, 지금까지 카자흐스탄을 여행할 생각을 안 해봐서 어떤지 잘 몰랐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 딱 정말 그 가성비 스위스라는 표현이 적절한 것 같아요. 비용은 좀 적게 들면서 이 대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또 도시도 가깝고 이래서 카자흐스탄 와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인들도 많이 보이던데 골프 치러 많이 오신다고 하고, 또 등산 좋아하시니까 등산하러 많이 오신다고 합니다.
Енді бәріміз маған қарай бірдей жүреміз. 1, 2, 3, жүр, кеттік.
김치 이거 one tool인데 우리나라는, 여기는 뿌르깍깍 많이 하시네.
어.
신발 벗고 들어갑니까? 축축한데 <laughs> 신발 벗고 들어가라고. 오. 화장실 나갈 수는 없는 거. view는 좋네요. 화장실 view. 여기는 자는 방 있고요. 야, 씨. 오, 너무 로맨틱한 거 아니야? 남자들이 잘 건데. <laughs> 이거 침대 뗄 수 있네요.
아, 깰 수 있어요.
네, 뗄 수 있어요. <laughs> 다행이다. <laughs> 너무 로맨틱해서.
진짜 로맨틱이죠.
네. 나는 솔로 아니에요 지금?
명철이 마실래요?
김치를.
나쁘지 않은데?
짜짜.
비슷한데 완전 짜.
내가 먹은 것 중에 최고다.
술이랑 먹어야 돼.
오, 이것도 근데 오징어 냄새가 왜 이렇게 나지 또?
진짜 짜. 또 오징어 냄새.
오징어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이거는 치즈가 아니라 오징어 튀김.
건어물 같아, 건어물.
그 소금 여기다 놓을게요, 소금.
소금 여기 있잖아요.
아, 소금이랑 그거 소고기 하나 먹고.
<laughs>
소주, 맥주?
소주? 맥주.
있어, 오케이.
자, 아유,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까 그거 있죠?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소금.
감사합니다. 우와.
그냥
약간 향이 있네. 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거 드셔보세요. 이거 비싼 거래요. 이 이름의 식당도 있다며.
식당도 스테이크 하우스예요.
스테이크하우스요?
아.
진짜 맛있어요.
거기 식당에서 나온 맥주?
비싼데요? 비싼데?
식당에서 나온 맥주보다는, 예, 이거 식당 만드는 공장이 따로 있어요.
식당에서 만들었나?
음,
그리고 그 식당에서 생맥주 있어요. 이 브랜드의 생맥주 있어요.
그러니까 라인 브루가
음.
<clears throat> 이거 이게 식당이 한국 사람들이 진짜 좋아해요.
맥주 회사 같은데. 아, 그래요?
그리고
스테이크? 네, 저기 한번 봐주실 수 있어요? 사진 한번 찍을게요. 찍습니다. 찍고 있어요. 영상도 찍고 있어요. <laughs> 아, 오랜만에 약간 김치 먹고 이런 거 아니야? <laughs> 매운 거 먹는 거 아니야?
아, 전자레인지만 있으면 진짜 완전 천생이다.
가평 온 거 같은데 지금. 가짜 리액션 같은데.
네, 손맛이요.
손맛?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매운 거 잘 먹어요?
네, 김치찌개 너무 좋아해요.
오. 여기 라면에 빵 찍어 먹어요?
네, 그냥 먹고.
아, 그래요?
아, 그거
러시아에서 그렇게 많이 먹잖아요.
라면 빵을 찍어 먹어요?
같아.
러시아에서
러시아에서 많이 먹잖아요.
네, 네.
찌개에다가 그냥 빵 찍어 먹어요.
그냥 습이라 생각하는 거야.
네.
그 도시락 있잖아요, 우리나라 거.
아, 네.
라면 도시락.
거기에다가 빵 많이 찍어 먹더라고요. 그냥 HD로 20시간 되거든요.
음,
근데 계속 찍지 않으니까.
음,
근데 저도 일주일은 안 해봤어요.
음.
근데 될 것 같아요. 지금 별로 안 썼더라고요. 이제 유튜브 많이 봐요?
네.
어떤 거 봐요?
정치 관련된 거 많이 봐요. 정치,
정치? 정치가 뭐죠?
politic 무슨 말이죠?
Politic? 아, 정치. 아, 정치, 정치, 정치.
정치.
아, 그래요?
뉴스도 많이 보고 그리고 그 UN 블로그 같은 것도 볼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아니, 소금 많이.
아, 이거 내.
뭐야?
아이,
아! 볼터치 했네요.
네.
볼터치 했어요. <laughs> 조심히 가요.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펜션에서 잘 먹고 잘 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웰터 익스페리먼트와 함께 여행을 했고요. <laughs> 아무튼 기분 좋게 아직 이 카자흐스탄에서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더 즐거운 여행 앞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Спасибо.